충남 서천군에서 지난 사 일부터 칠 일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 스물한 명이 추가로 발생하면서 누적 확진자 이백십오 명을 기록한 가운데 서천군은 장항읍 보건지소 앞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위한 이동식 선별진료소를 오는 팔 일까지 운영합니다. 서천군은 지난 사 일부터 오 일까지 주말 동안에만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열일곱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. 특히 대부분은 자발적 및 선제적 진단검사와 자가격리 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또한 지난 육 일부터 칠 일까지 이틀 동안엔 총 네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으며 누적 확진자는 이백십오 명으로 기록됐습니다. 현재 서천군은 역학조사를 진행 중이며 확진자를 격리 치료기관으로 후송 또는 재택치료 조치하고 거주지의 방역소독을 실시했습니다. 앞으로 역학조사를 통해 밝혀진 추가 사항은 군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. 한편 서천군은 지역사회로의 감염을 최대한 막기 위해 팔 일까지 장항읍 보건지소 앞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위한 이동식 선별진료소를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합니다.